올해 우리 지역에선 굵직한 국제 행사들이 추진되는데요. 이에 맞춰 광주시가 올해를 남도 방문의 해로 지정하고 전남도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광주시청을 통해서 들어보시죠.
광주시와 전남도, 한국관광공사는 광주 전남 4대 국제행사 성공 개최를 위한 공동 마케팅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광주시는 올해를 광주 전남 지역 관광 활성화의 원년으로 삼아 해외 관광객을 적극 유치하고 마이스 산업 및 의료관광 홍보 등 마케팅 활동을 공동으로 추진키로 했습니다. 특히 한국관광공사는 국립아시아문화전당 개관, 광주 유대회, 담양 세계대나무박람회, 국제농업박람회 개최 등 광주 전남 4대 국제행사와 연계한 관광상품 개발 및 홍보 활동을 추진하며 남도미식 관광상품 개발, 중국 유학생 서포터즈 활동사업 지원 등 공동 마케팅 활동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또한 광주시는 이번 업무 협약을 계기로 올해를 남도 방문의 해로 지정해 운영할 계획입니다. 광주시는 교통사고 줄이기 종합계획의 일환으로 시민이 직접 교통법규 위반 차량을 신고하는 시민신고제를 운영합니다. 시민신고제 신고 대상은 보도 위, 횡단보도, 버스 정류장 앞 등의 불법 주정차한 차량과 버스 전용차로 통행 위반 사실이 입증되는 차량입니다. 위반에 해당하는 시간은 불법 주정차의 경우 오전 7시부터 오후 8시까지고 버스 전용차로 통행 위반 시간은 오전 7시부터 오전 9시 등입니다. 위반 차량 신고 시 위반 일자와 장소, 차량 번호판 등을 담아 1차 위반 시점부터 5분이 경과된 후인 2차 시점까지 2장 이상의 사진을 촬영해야 하며 신고는 광주시 홈페이지 또는 생활불편 신고 앱을 통해 접수할 수 있습니다. 광주시가 실생활에서 더불어 누리는 광주 공동체 정신을 직접 실현할 수 있도록 공유문화 도시 조성에 대한 로드맵을 확정하고 본격 추진합니다. 광주시는 공유촉진조례에 따라 공유문화도시 정책 수립과 평가 자문 등의 역할을 수행할 공유촉진위원회를 구성해 운영하고 있으며 공공기관의 회의실, 체육시설, 화장실, 주차장 등 공유자원을 조사 발굴하고 개방된 공유자원을 시민이 알 수 있도록 공유지도와 웹사이트를 구축해 제공할 계획입니다. 또한 공유단체를 지정 운영, 공유활동가 양성, 빛고을 열린강연방 운영, 공유도시 중간지원 조직 설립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